자, 사장님 에이 구오일 엘 모델입니다. 이거 보시면 정반 조정하는 거 요거 초록색 누르면 스타트. 이게 칠 점 오 마력 이상 모델들은 다 스타델타 기동이에요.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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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스타델타 기동이에요. 방금 스타델타 기동이 뭐냐면 방금 보면은 옹 하다가 한 방에 꽉 올라가죠. 모타가 고마력인 게 마력수가 센 놈은 전기가 꽂아가 정회전을 바로 올려버리면 모타가 빨리 데미지를 입어요. 그래서 스타델타 옵션 자체가 원래 또 가격이 비싸요. 근데 이것, 저것도 칠 점 오 마력, 이거, 이거, 요거 세 개는 칠 점 오 마력 이상은 다 스타델타 기동을 달았어요. 그래서 기동하면 처음에 웅 올라가요. 그때 작업하시면 안 돼요. 모타에 부하를 주면 안 돼요. 그래, 앙 해가지고 정회전 돌고 나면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일단 작업 한번 해볼게요. 스타, 스타트. 지금 기동 사로 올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다가 다 돌면은 이게 이제 정회전 된 거예요. 이제 지금 작업하시는 거예요. 딱 깎고 딱 타고 들어가야 되겠지. 당연히 딱 타고 들어가서 마지막에는 딱 달라붙어 있어야겠죠. 그래 나무 두 개 해가지고 집성을 해도 집성, 집성을 하시겠죠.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기계들은 다 지네들이 뭐 안에 뒤져, 뒤져보면 미세먼지 같은 거 다 있어요. 전체 다 밀어보고 나와요. 전수검사를 하고 나와요. 얘네들. 얘네들 주물 두께를 보시면 주물 틀어질 일이 여간해가 없어요. 사장님이 예를 들어 지게차를 내갖고 정반을 들어버리든지 그렇게 대단한 힘을 들지 않는 한 이 주물 틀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완전 뚜껑 밀봉을 해놓은 거예요. 건드리지 말라고. 근데 예를 들어 끈으로 양쪽 끈으로 달아가 지게차를 들어버린다든지 이러면 틀어지는 수가 생기죠. 그럴 일 없을 거잖아요. 그죠? 그 이렇게 딱 달라붙어 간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정반 높이가 대패날 높이의 정점하고 똑같다는 이야기예요. 그죠? 맞죠? 이게 낮으면은 떠서 가서 맨 마지막에 파먹는 게 생겨요. 여기. 높으면 걸리겠죠. 그래 딱 타고 가서 선생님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딱 달라붙어야 돼. 그래야 두 놈을 붙여서도 딱 정확하게 붙어야 되겠죠. L 버전을 왜 만들었냐면 정반이 이만해도 저 고도의 정밀도가 나오면 길게 만들 이유가 없어요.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팔 인치 수압 대패도 삼 미터짜리를 내 여기서 딱 붙여서 하면 무조건 정재단 되겠지. 똑같이 똑같이 나오겠지 하는데 정반을 넘어가는 거는 이 힘 때문에 정확하게 안 나옵니다. 그 때문에 L 버전을 만드는 거예요, 얘네들이. 정반이 그러니까 적어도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길이 안에서는 움직이는 거는 정밀도 나온다. 정말에 딱 붙여서 가기 때문에, 물론 사람 손의 압력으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손의 압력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기계예요. 이거는 지가 물고 들어가서 똑같이 나오고, 재단기도 정확하게 붙여가지고 재단하면 딱 똑같이 나옵니다만 요거는 다르게 나올 수 있는 기계인 거는 맞아요. 근데 길게 만드는 거는 긴 부재를 했을 때 완성도 올리려고 그러는 거예요. 배달이 힘들 뿐이지 길게 만드는 건 그만큼 좋은 겁니다. 조깃대 사용하시는 방법, 요거 풀어주시고 요거 풀어주시고 이거 잡고 그냥 당겨주시면 됩니다. 밀어주시면 됩니다. 지가 알아서 딱 움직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고정해 주시면 되고, 자, 각도 조정하시는 방법, 요거 풀어주시고 요쪽 거 요쪽 거 풀어주시면 끝까지 가면 사십오 도, 반대쪽 끝까지 가면 구십 도 돼 있습니다. 사장님 이쪽으로 와보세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볼트 하나 있죠? 이 안에 볼트, 요 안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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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볼트, 요 볼트 지금 돼 있죠?
네네. 네. 네.
그죠? 이 구십 도 스토퍼예요.
음, 아, 저것도.
예, 맞으면 요 볼트를 더 넣으면 더 넘어가겠죠. 더 빼면 더 나가요. 그 다음에 끝까지 가면 이쪽에 한번 봐보세요. 여기 여기 볼트 하나 있죠. 이 볼트 여기 탕 걸리죠.
아, 예.
이 사십오 도 스토퍼예요.
네네.
네, 만약에 맞추시게 되면 항상 모든 수압 대패의 정반의 직각은 배출 정반에서 맞춥니다. 인입 정반에서 맞추는 게 아니고 여기서 깎고 타고 나가면서 가기 때문에 여기가 맞아야 돼요. 에이, 풀어주시고 밀어주시고. 자, 그 다음에 사일런트 커터 강도가 열여섯 배래요. 일반 날보다. 지네들 무슨 데이터 있어요. 펠더 홈페이지 가보면 사일런트 커터 날 강도 뭐 이런 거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한 면, 두 면, 세 면, 네 면이 다 날이에요. 그 네, 네 면을 다 돌려서 쓰는 거예요. 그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면에 뭐 못이나 타카 있는 거 미리가 이빨이 나갔다 그러면 여기 줄이 쫙 가겠죠. 그러면 요것만 풀어 가지고 돌려 넣어 주시고 잠가 주시고 바로 쓰시면 돼요. 주의하실 거 딱 두 가지. 자, 지금은 나름대로 새기기니까 그래도 미세먼지 없습니다만 아무리 집진을 잘한다 하더라도 미세먼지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요거 날을 딱 빼보면 날 딱 들어갈 홈이 있어요, 안에. 그 홈 밑에 먼지가 많은 상태로 그냥 딱 잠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삐뚤하게 들어가겠죠. 그럼 그 때문에 또 줄이 가요. 그래서 항상 빼시면 홈 깨끗하게 청소, 날 밑에 깨끗하게 청소하고 넣어주시는 거 일 번. 이 번. 날은 오래 씁니다. 요거는 뭐 돌려서 쓰니까 뭐 일자날 같은 경우 뭐 여러 수십 번을 연말을 보내도 이건 지금 계속 쓰고 있겠죠. 근데 날 하나의 가격은 가격이 좀 나가요. 펠더 사일런트 커트 날이 만 얼마 정도 할 거예요. 그래서 악착같이 내면을 다 쓰는 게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. 그죠? 근데 여기 날이 이렇게 많으니까 어느 날을 몇 번 썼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일, 이, 삼, 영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. 똑같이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일 번 기준으로만 보자고요. 우리는 이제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려 쓰자고요. 그럼 이거 한번 돌렸으면 일 번 여기 와 있겠죠. 한 번 쓴 날, 두 번 쓴 날, 세 번 쓴 날, 네 번 쓰고 버리는 거예요. 그때 구입하시면 돼요.
안전카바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일단 사용 방법부터 먼저 설명해 드리고, 이렇게 잠그시고 뭐 원하시는 만큼 빼실 수 있고, 그렇죠? 사용 방법부터 설명드리자면, 자, 이렇게 하시면 최대한 작게 오픈해 가지고 이렇게 작업하시는 거예요. 자, 면 작업하신 게 되면 넣어주시고 이거 돌리시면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게 뭐 계속 올리고 힘들면 눌러놓고 확 돌려버리면 확 올라와요. 원하는 높이만큼 해놓고 잠가주시면 이 높이에 서겠죠. 작업 보시, 작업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돼요. 아, 마지막에 이거 빼시면 요 끄트머리에 이걸 다는 건데 이거 달지 마세요, 사장님. 통통통 쳐가지고 박아 넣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박아 넣으면 나중에 어떻게, 어떻게 되냐면 요만큼 뺐을 때 여기에서 걸려요. 그러니까 내가 완전히 빼고 싶을 때 이거 왔다 갔다 걸리적거리잖아요. 완전히 빼고 싶을 때 이거 빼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. 이렇게 잡혀 있어 가지고 니빠 같은 거로 빼야 돼요. 이거 달지 마시고 요거 달고 싶으면 여기에다 실리콘을 싸주세요.
아.
실리콘을 싸놔주세요. 그러면 밑에 옆에 안 가게 옆에는 모서리 딱 똑같게, 그러면은 밀었을 때 여기 대었을 때도 실리콘이 이제 충격 덜 받게 되죠. 빼실 때도 쉽게 그냥 바로 빼실 수 있어요.